팔월 이일에 이 한 장의 사진이 공개가 됐는데 파리올림픽의 현재 총체적 난국이라며 여러 국가 대표 선수들이 지금 경기를 거부하고 들고 일어섰다. 파리올림픽의 총체적 난국이라는 주제로 지금 여러 사진들이 공개가 되고 있는데 오늘 올라온 희대의 역작 사진은 마지막쯤에 소개를 해드리겠고, 일단은 올림픽 개회식 당시에 프랑스 방송 아나운서가 한국 대표팀들이 입장을 할 때 북한으로 소개를 해서 한바탕 난리가 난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와 관련해 숨겨진 대반전이 있다라는 의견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 것이죠. 대반전이 무엇이냐면 때는 한국 평창 동계 올림픽 때로 돌아갑니다. 이 당시 프랑스 대표팀이 개회식 입장을 할 때 한국 측이 프랑스 국기를 러시아 국기로 잘못 표기하면서 소개를 한 적이 있었죠. 기억들 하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한국이 이때 이렇게 프랑스 측에게 실수를 했는데, 그렇죠. 이번 파리 올림픽 개회식에서 프랑스 측이 이를 박박 갈며 한국에게 소심한 복수를 했다라는 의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 한국이 실수를 했고 인정합니다. 그런데 실수와 복수는 좀 다른 겁니다. 결이 다르잖아요. 이쯤 되면 한국 파리바게트 측이 좀 나서줘야 됩니다. 빵값만 올리지 말고. 어쨌든 그래서 그래 한번 우려 먹혀줄게 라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로 펜싱 오상욱 선수가 금메달을 땄을 때 오상욱이 아닌 오상구로 이름을 기재하는 밴댕이 소갈딱지가 소심하게 명함 내밀다 뺨을 후려 쳐맞고 한판승 당하는 모습과 같은 행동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원전 수주 문제도 있고 무기 수출 문제도 겹치고 이것저것 서운했을 겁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이후에는 호주 방송 측이 방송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사진은 이 사진입니다. 여러 국가들이 메달을 따기 시작할 때쯤에 호주 방송에서도 비슷한 실수를 해버린 것을 해외 네티즌들이 찾아내서 해외 온라인 사이트에 소개를 한 사진입니다. 한국의 국기가 중국 국기로 되어 있는데 이 사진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여러 반응을 보이죠. 아니 대체 왜 한국만 유난히 국기와 국가 이름을 혼동하는 건지 정말 궁금하다. 실수가 계속 반복되면 이건 실수가 아니다 라는 뜻이다. 중국 국기가 두 번 들어갔는데 아마도 중국으로부터 자금 지원을 받는 방송이 아닐까라는 반응부터 해서 국기가 전혀 비슷하지 않는데 헷갈릴 수가 없는 것이고 바로 위에 중국 국기가 있는데 그래픽 작업을 하면서도 이상한 점을 몰랐다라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두 번째 미국 방송의 사진을 보면 이번에는 한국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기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반찬은 가지 무침으로 합니다. 가지가지 하니까. 이 상황들을 보고 해외 네티즌들이 한국인들보다 오히려 더 격하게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준비하는 사람이 직업의식이 전혀 없는 것이고 한국 그룹 비티에스의 멤버가 성화 봉송 일주자로 뛰어서 한국의 인지도가 없어서 라는 말도 논리에 맞지 않고 며칠 전 수영시합에서는 아르헨티나 선수가 입장을 할 때 중국 국기가 생방송으로 나오기도 했었는데 유난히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는 중국 국기가 우연찮게 눈에 많이 들어온다라는 반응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캐나다 현지 방송 측에서 이것들은 애교이고 제대로 보여주겠다면서 방송을 전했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서 어떤 걸 발견하셨나요? 티비가 삼성 거다. 주모 여기 국뽕 한 사발은 잠시 접어두고 사진을 보면 캐나다의 한 방송사 측이 삼십일 일까지의 총 메달 집계 순위 현황을 보여줬는데 캐나다에서 한식 비빔밥이 인기 있다는 것을 알리려는지 국기와 국가 이름을 야무지게 한 사발 비볐습니다. 일단 일 위, 이 위 미국과 프랑스는 맞게 표시가 됐고 구 위, 십 위 캐나다와 브라질도 맞게 표시가 됐죠. 그런데 삼 위 영국 국명 옆에 중국 국기가 걸려있고 중국 국명 옆에는 일본 국기가 걸려있고 한국 국명 옆에는 이탈리아 국기가 걸려있고 이탈리아 국명 옆에는 태극기가 걸려있고 아무렇게나 비벼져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쯤 되면 한국 비비고 측이 좀 나서줘야 됩니다. 마냥 비비고 있지만 말고 국내 해외의 네티즌들은 뭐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죠. 그건 그렇고 메달 개수는 정확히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인가 부터 해서 이 상황에서 가장 기분이 나쁜 국가는 과연 어느 국가인지 알려달라. 나는 방금 국적을 이탈리아에서 한국으로 변경했고 케이팝이 너무 좋다 등등의 반응을 보이죠. 그리고 이와는 반대의 상황입니다. 지금 파리 올림픽이 개최되고 나서 가장 인상 깊고 감명 깊다며 외국인들이 꼽고 있는 단 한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 무엇보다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 사진은 바로 이 사진입니다. 한국, 북한, 중국의 탁구 혼합 복식 경기가 끝나고 모두 모여서 웃으며 함께 찍은 이 사진이 현재 프랑스 현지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죠. 이 세 국가는 이것저것 여러 상황으로 인해 불편한 점이 최근에 더 많은 상황인데 올림픽이라는 매개체로 세 국가의 선수가 이렇게 모든 것을 잊고 해맑게 웃으며 같이 찍는 상황이 매우 신선하다라는 반응들인 겁니다. 외국인들의 반응들을 읽어보면 이것이 그냥 올림픽의 전부인 것이다. 사진에 그들은 같이 사진을 찍는 것이 어쩌면 두려운 일이겠으나 그냥 보기에 좋은 일이지 않는가. 이 사진 속의 선수들은 오직 경쟁과 동지에 이것에만 관심이 있고 정치적 문제에는 관심이 없으며 이것이 진정한 스포츠맨십이다. 이 사진은 현재까지 파리 올림픽에서 최고의 사진으로 알려지고 있고 오래 기억될 사진인 듯하다. 중국 선수들과 남북한 선수들이 함께 사진을 찍는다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했으며 그들은 단지 같은 꿈을 향해 달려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웃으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었을 것이다. 한국은 몇 마일 밖에 떨어지지 않은 두 개의 땅으로 분리되어 있는데 이 두 국가의 선수들은 근본적으로 다른 삶을 살고 있지만 이 순간만큼은 같은 표정으로 살고 있다. 전 세계에서 한국만 분단 국가인데 이 사진은 여러 의미가 있으며 혼합복식 탁구에서 중국이 금메달, 북한이 은메달, 한국이 동메달을 따냈고 한국 선수가 세 국가의 모든 선수를 포함한 메달 포디엄에서 셀카를 찍기 시작했고 현장에 있던 나는 중국인인데 뭔지 모를 따뜻한 느낌을 받았다. 중국이 금메달을 딴 것과 한국이 동메달을 딴 것은 두 국가는 탁구에 강하기 때문에 그다지 놀라운 일이 아니었고 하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탁구에서 기록이 더 일관되지 않았던 북한이었으며 이 팀은 이전에 국제 무대에 거의 출전하지 않아서 국제 순위가 매우 낮은 한마디로 다크호스 같은 팀이었다. 세 국가의 선수들이 경기를 할 때는 미치도록 강자의 모습을 보이며 절대 지지 않으려는 지독한 행동을 보였으나 경기가 끝나고 메달을 배정받고 그 후에는 순수한 어린 아이들처럼 서로 기뻐하고 응원해주며 라이벌이었던 그들이 서로에게 웃어주는 모습에 올림픽의 취지였던 화합이라는 목적이 제대로 표현되어진 최고의 명장면이다 등등의 반응들을 보여줍니다. 현재 몇몇 국가에서 국기와 국가명이 맞지 않는 영상들을 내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말 못함의 불편함을 조금씩 갖고 있는 세 국가의 선수들은 하나의 잘 맞는 역작 사진을 만들어냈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볼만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